전국 아파트 낙찰가율을 한번 집계를 해봤는데요. 일단은 상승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팔십 퍼센트대였는데 구 개월 만에 다시 이제 팔십 퍼센트대로 진입을 한 거죠.
오, 네.
경매시장에서는 바닥을 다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음.
여기에 세입자가 조사가 돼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의 보증금이 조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아,
최저 매각 가격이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니까 결론적으로 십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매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릿지 김효정입니다. 오늘도 저희 이주현 지지옥션 선임연구원님 모시고 경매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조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매매가도 올랐고 거래량도 좀 회복되고 있고요. 청약 시장도 열기가 조금 뜨겁거든요. 경매 시장에서도 조금 이런 추세가 나올까요?
네, 올해 이제 칠월 달에 제가 전국 아파트 낙찰가율을 한번 집계를 해봤는데요. 일단은 상승을 했습니다. 낙찰가율은 팔십 점 삼 퍼센트 나왔는데 전달 대비해서는 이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음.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팔십 퍼센트대였는데 구 개월 만에 다시 이제 팔십 퍼센트대로 진입을 한 거죠.
오, 네.
수도권 아파트도 일제 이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수도권 내에서는 강남권 아파트가 여전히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나머지 비강남권이나 인천, 경기 쪽은 여전히 칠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전국 기준으로 봤을 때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다. 이제 어느 정도 경매시장에서는 바닥을 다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음. 서울 지역만 이렇게 떼서 볼 때 강남권과 비강남권을 나눠서 봐야 한다라고 늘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음, 음.
지금의 강남과 비강남권은 좀 어떨까요?
서울 아파트 낙찰가율만 보면은 지금 칠월 달에 팔십육 점 삼 퍼센트가 나왔거든요.
음.
전달 대비해서는 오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 상승을 했는데, 이것도 여전히 이 강남권 아파트가 백 퍼센트 넘게 낙찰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낙찰가율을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낙찰률을 봤을 때도 서울 경매 진행 건수가 칠월 달에 백육십구 건이 진행을 했거든요.
네.
상대적으로 이제 높은 수치이긴 합니다.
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후에 이제 최다 진행 건수거든요.
오.
중요한 거는 진행 건수가 많아지면은 낙찰률이 떨어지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칠월 달 들어서 낙찰률이 다소 이렇게 올라가긴 했어요.
음.
이유에 대해서 좀 뽑아보자면 이 회 이상 유찰되면서 감정가 대비 반값 정도 떨어진 아파트들에 대해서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노리는 수요자들이 이제 붙으면서 경매 물건이 소진되는 그런 모습들을 봤고요.
음. 네.
그 다음에 강남권, 특히 이제 규제 지역이죠. 지금 강남, 서초, 송파, 용산에 있는 이런 아파트들은 보통 일 회에서 많이 낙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어느 정도 좀 양극화라고 표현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저희가 예전에도 한번 다뤘는데 이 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호가보다 비싼 가격에도 낙찰이 되는 경우도 조금 있었잖아요.
그렇죠. 특히 재건축 아파트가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수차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것들은 투자 수요가 실거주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매도 호가보다 경매에서 더 높게 낙찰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최근에 그 경매 시장으로 좀 눈을 돌리는 분들도 많아지는 추세인 것 같아요.
네, 서울 아파트 평균 응찰자 수가 칠월 달에는 칠 점 육 명이었는데요.
그런가요?
이천이십이 년에 비하면 상당히 좀 늘어난 수치이긴 하죠.
어,
근데 이제 모든 경매 물건에 사람들이 다 몰리는 건 아니고요. 아무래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수차례 유찰된 물건, 그리고 거주 여건이 좀 괜찮은 곳들 위주로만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서 이제 평균 응찰자 수가 많이 증가를 했고요.
그런데 경매라는 게 사실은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그런데 입지가 좋고 이런 곳을 노리는 거잖아요. 그런 물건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그때는 뭐 누구나 어떤 아파트든지 다 갖고 싶어 했고 더 상승할 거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모든 아파트들이 응찰자 수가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음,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하락장에서는 관망세로 들어서면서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졌었고요. 근데 요즘 들어서는 작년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 연구원님께서 또 그 칠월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진 물건을 조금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송파구 송파동에 있는 그 주상복합 아파트가 이제 경매로 나왔었는데 칠월 중에서 수도권에서 가장 많은 응찰자 수를 기록한 물건입니다.
오, 몇 명이었죠?
총 사십팔 명이 입찰을 했는데요.
아,
물론 이제 보시면은 이게 삼 회를 유찰을 거듭하면서 감정가 대비 거의 반값 이하로, 반값 정도로 형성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갖게 됐는데, 일단 권리 분석을 해보면은 등기부 등본상의 모든 권리들은 다 말소가 되고요. 입지를 보더라도 구호선 송파나루역까지 뭐 도보로 이동할 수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 여건도 좋고요.
어,
석촌호수도 가까워서 여가 생활을 즐기기에도 무난한 입지입니다.
네.
그리고 삼 회 정도 유찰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겠죠.
음.
근데 이게 최저 가격이 칠월 달에 칠억 삼천백만 원이었어요. 감정가는 십사억 이천구백만 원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십팔 명이나 이제 입찰을 참여하게 된 거죠.
네.
중요한 거는 낙찰 가격을 보면은 십억 원이 다시 넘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전회차를 넘어서 이제 낙찰이 되던 사례이죠.
네. 어, 네.
유월 달에는 구억 천사백만 원의 최저가가 형성되었을 때 낙찰을 받았으면 더 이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유월 달에는 어느 정도 매수 심리가 덜 했는데 칠월 달 들어서부터 매수 심리가 더 늘어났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오히려 전회차를 넘겨서 낙찰이 되는 상황이었고요. 하지만 낙찰가율을 보면은 칠십일 점 오 퍼센트거든요. 물론 여기 매도 호가를 보면은 약 십일억 오천만 원 정도 합니다.
네.
막 일억 정도 싸게 매입을 한 케이스긴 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 한 회차 만에 지금 사람들의 좀 심리랄까요? 그런 게 달라진 건데 불과 한 달 만에 부동산 시장의 상황을 좀 보여주는 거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유월 달까지만 해도 구억 최저가에 매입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웠는데 한 번 유찰돼서 싸게 보이니까 좀 더 이제 관심을 갖고 지켜보게 된 거죠.
음.
그러다 보면 구억 이상을 써도 내가 저렴하게 사는 거다라는 판단이 섰을 테고, 그러다 보니까 십억 원을 넘겨서 낙찰이 됐던 그런 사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응찰수가 이제 사십팔 명으로 칠월에 가장 많은 사람이 몰린 건데 사십팔 명이라는 게 원래 예전에 경매시장이 활발하던 때에도 좀 많이 몰린 수인가요?
어, 사십팔 명이라는 것은 상당히 많은 수치이고요.
어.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높은 수치이긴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린 거는 여기 입지와 또 이 가격.
그렇죠. 가격이 반값 이하로 떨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일단은 제가 예상하기로는 가장 많은 금액대, 써낸 금액대는 아무래도 칠, 팔억 원대가 아닐까 그 생각이 되긴 합니다.
네. 음, 네. 거기서 많이 몰리고 결과적으로는 조금 비싸게 낙찰이 된 물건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 이렇게 칠월에 가장 많은 관심을 끈 물건을 살펴봤는데 이 물건 못지않게 또 지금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물건이 있거든요. 어떤 물건이죠?
네, 성동구 마장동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차례 유찰이 된 물건이긴 한데 이게 왜 이렇게 유찰이 됐고 만약에 접근하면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하고 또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소는 성동구 마장동이고요. 감정가격은 십이억 팔천만 원인데 이게 계속 유찰이 돼서 감정가의 이십육 퍼센트까지 삼억 삼천오백만 원대까지 떨어진 그런 물건입니다. 평수는 팔십오 제곱미터 삼십삼 평형 아파트고요. 위치도 꽤 좋습니다. 마장역에서 거의 뭐 붙어 있다시피 하죠.
네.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고 주변에 마장 초등학교, 마장 중학교도 있어서 학교 이용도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자, 일단 권리 분석을 좀 해볼게요. 등기부 등본에 나와 있는 권리들을 보면은 뭐 근저당권, 가압류 이렇게 나와 있고 임의경매, 개시결정, 가압류 이렇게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다 말소가 되는 거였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세입자가 조사가 돼 있어요.
네.
이천이십일 년 삼월 달에 전입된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일단은 말소 기준 권리 이천이십일 년 칠월보다는 먼저 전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진정한 임차인이라면 이 사람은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낙찰자가 이 사람 보증금을 물어줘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의 보증금이 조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유찰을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아, 왜 그게 이렇게 유찰되는 걸로 이어지는 걸까요?
일단 이 사람의 보증금이 얼마인지 조사가 안 돼 있어서 내가 만약에 낙찰을 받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 사람 보증금이 십억 원이다 라고 하면은 낙찰되는 금액과 별도로 십억 원을 이 사람한테 돌려줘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내가 이제 부담해야 할 금액이 높아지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어서 더 리스크가 큰 물건이기도 한 거죠.
네. 네. 알 수가 없다는 거는 이런 게 경매에 나올 때 의무적으로 조사돼야 하는 건 아닌 거예요?
음, 법원에서는 일단은 뭐 집행관이 현장에 가긴 합니다. 그래서 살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임차인이면은 뭐 보증금이 얼마인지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물어보긴 하는데, 이 사람이 만약에 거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은 뭐 집행관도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분이 만약에 그 법원에다가 권리신고 또는 그 배당 요구를 했다면 그 내역을 알 수가 있는데 어떤 액션을 전혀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법원 서류에서도 나타나질 않는 거죠.
어.
과연 이 사람이 얼마의 보증금을 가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진짜 임대차 계약을 한 사람인지를 일단 알아야지 입찰을 할 수가 있는 물건이기도 한 거죠.
음. 네. 네. 그럼 어떻게 알아야 되나요, 그걸?
알기가 정말 쉽지는 않은데 이분을 직접 만나서 얼마에 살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봐야 하는 게 이제 가장 정확한 거죠.
네.
이분 입장에서는 정보를 알려주거나 그러기는 조금 힘든 상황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음.
그러면은 우리는 이분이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달에 전입을 했으니까 그 당시에는 전세 계약이 보통 얼마에 됐는지를 보면서 추정은 해볼 수는 있겠죠.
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현재 전세 가격은 최하 한 오억 삼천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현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전세 가격이 지금보다는 훨씬 높았겠죠.
음.
최고 실거래 가격을 보면은 한 칠억 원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칠억 원이네요. 네.
이천이십일 년도에 전세 가격이 얼마였을까를 정확하게 알 수 없다면 보수적으로 최대한 칠억 정도는 전세 계약을 했을 수도 있구나 라고 일단 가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면 내가 지금 최저 매각 가격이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니까 결론적으로 내가 이 최저가의 낙찰을 받으면은 얼마에 매수를 하는 거죠?
십억 원.
그렇죠. 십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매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가 과연 시세가 또 얼마인지를 봐야겠죠.
그렇죠.
어, 현재 네이버 매물에 나와 있는 시세를 보면은 최저가 십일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까 매입했던 게 약 십억 원이라고 하면은 십일억 원이니까 한 일억 원 정도 낮게 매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건 사실이죠.
음.
이런 것들은 또 실수요자가 들어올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세입자분이 법원에다가 이제 경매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계속 살겠다는 뜻입니다.
음.
이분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계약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보통 이제 이 년씩 계약을 하니까 이십삼 년 삼월은 이미 지났고요.
음. 음. 네.
그러면은 그때 이제 재계약을 하든지 아니면 이제 묵시적 갱신 상태가 되었을 건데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이 사람 이제 거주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내가 만약에 이거를 낙찰 받았다고 해서 이 사람한테 보증금 칠억 돌려준다고 해서 내가 실거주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음.
임대차 계약이 끝날 때까지 최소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기다려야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세입자가 첫 번째 계약을 하고 이 년이 지났잖아요.
네.
그리고 뭐 임대차 계약을 새로 갱신을 했던, 묵시적 갱신을 했던 거기 계속 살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이천이십일 년 당시에 이제 전세로 들어왔으면 최근 전세가는 좀 많이 떨어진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아까 보셨듯이 오억 원대까지 떨어졌으니까요.
네네. 그러면 세입자가 이제 배당 요구를 하고 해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는 게 더 이익이 아닐까요?
훨씬 이득이죠.
근데 왜 배당 요구를 안 했을까요?
아주 좋은 지적인데요. 사실 배당 요구를 하는 경우와 배당 요구를 하지 않는 경우를 보면은 보통 이제 부동산 가격이 상승장이었을 때는 전세 가격도 같이 올라가죠. 근데 그런데 내가 살고 있는 집이 경매로 넘어갔다라고 봤을 때 오히려 배당 요구를 하는 게 이득일까요? 안 하는 게 이득일까요? 안 하는 게 더 이득이죠. 내가 배당 요구를 하면 그 전세금을 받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해야 하는데 주변에 전세 가격이 올라가 있으니까 내가 금액이 더 추가적으로 든단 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장에서는 배당 요구를 안 하는 경우가 많고요.
음.
반대로 부동산 가격이 하락장에서는 전세 가격도 하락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배당 요구를 하고 그 전세금을 받고 더 싼 전셋집으로 옮기는 게 더 이득입니다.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경매 개시 결정 등기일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이었어요. 임대차 계약을 하고 한 팔 개월 있다가 바로 이제 경매로 넘어간 거죠.
네. 음.
그리고 배당 요구 종기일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었거든요.
아.
근데 아마 이때까지는 전세 가격이 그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분이 굳이 내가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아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거고요.
네. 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분 입장에서는 아, 차라리 배당 요구 할 걸 그랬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네네. 그쵸. 이 세입자와 경매에 참여할 가능성은 없나요?
음, 아주 좋은 얘기인데요. 우리가 칠억으로 가정을 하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칠억 원의 전세 계약을 했는데 어떤 분이 낙찰을 받고 내가 계약 기간까지 만료를 하고 나가도 되긴 하지만 주변에 전세 가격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내가 칠억 원을 주고 계속 산다는 것도 마음이 상당히 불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입장에서는 삼억 삼천오백만 원의 낙찰을 받으면은 내가 오히려 이제 십억 원가량의 이 주택을 매입하는 거니까 그런 전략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가능성은 충분히 있죠.
네, 알겠습니다. 지금 최저 입찰가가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기는 한데 이게 실제로 유찰을 얼마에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세입자분이 얼마에 살고 계신지도 모르고, 그러면 이런 물건들에 이제 좀 관심이 있을 때 입찰 가격 계획을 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그렇죠. 음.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당시에 최고가 기준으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가장 좋고요.
네.
왜냐하면 내가 추가 금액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 금액이 얼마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인수할 금액은 최대치로 일단 산정을 해서 거기에 입찰가를 더해서 얼마에 매입을 할 것인지를 산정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주의해야 할 게, 이 사람이 만약에 칠억 원이다. 그럼 내가 삼억 원의 낙찰을 받으면 십억 원에 매입을 하는 거고, 이 사람이 나중에 임대차 계약이 만료될 때쯤에 새로운 사람과 전세 계약을 해서 보증금을 받아서 돌려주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분은 지금 묵시적 갱신 상태일 가능성이 아주 크거든요.
네.
묵시적 갱신 상태에서는 이분이 언제든 또 임대인에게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어요.
아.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나면 물론 이제 삼 개월 후에 효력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낙찰을 받았는데 적어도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돈 들 일이 없겠구나 라고 생각했으면은 그게 이제 오산이 되는 거죠.
음.
왜냐하면은 이 사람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를 나한테 하면은 저는 삼 개월 안에 이 사람에게 칠억 원을 돌려줘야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주변 전세 가격이 지금 오억 원까지 떨어졌으니까 내가 추가적으로 이억 원을 마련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꼭 유의하셔서 만약에 이제 관심 있는 물건이라면 유의하셔서 계획을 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최근에 이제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받은 물건을 좀 살펴봤는데요. 연구원님, 마지막으로 저희 부릿지 구독자분들께 경매시장 관련해서 좀 해주고 싶으신 이야기 있을까요?
지금 이제 매매 시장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상당히 이제 혼란스러운 시기이긴 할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경매로 내 집 마련을 하고자 할 때에는 가장 주의할 사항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휩쓸리지 마시고요. 자기가 잘 알고 있는 지역이나 자기가 평소에 관심이 있었던 지역, 그리고 자기가 어떤 가격의 흐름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을 중심으로 일단 검토를 해보시는 게 가장 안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지금까지 이주현 지지옥션 선임연구원님 모시고 칠월달 이달의 경매 얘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